안녕하세요. 아는 오빠입니다. 제가 아이패드를 직구하지 않았습니까? 이 직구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달라고 질문글이 <laughs> 너무 많이 올라왔는데 제가 좀 요즘 바쁘지 않습니까? 왜냐면 제가 아시다시피, 좀 아시는 분 아시다시피 제가 그 시험이 얼마 안 남았어요. 시험이 일주일 남았나? 큰일 났어요. 지금 큰일 난 상황이라 제가 그 좀 영상을 생각보다 늦게 올린 점 좀 죄송하다고 먼저 말씀드리고요. 일단은 제가 시간이 없는 관계로 그래도 좀 빨리 빨리 한번 간단하게 알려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핵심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또 궁금한 거 있으시면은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제가 또 빠르게 답변 달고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개념 소개입니다. 첫 번째 개념 소개인데, 우선은 저희가 제가 미국에 사지 않았습니까? 이게 뭐냐면은 저희는 미국 어딘가에서 이렇게 물건을 사지 않았습니까? 근데 문제가 뭐냐면은 이 사이트가 제가 구매한 사이트나 미국에 아니면 다른 어떤 사이트들은 미국 내에서만 판매를 해요. 그러니까 미국에서 미국 다른 주는 이렇게 판매를 하고, 또 여기서 이렇게 판매를 할 수 있어도 이렇게만 판매하는 사이트가 많아요. 근데 우리는 문제가 뭐냐면은 한국에 있지 않습니까? 저희는 지금 대한민국에 살지 않습니까? 이 대한민국으로 이 물건을 이렇게 받아야 되는데 이게 여기서 여기까지 보내주질 않는 거예요, 물건을. 왜냐면 미국 내에서만 물건을 팔겠다, 뭐 할 말은 없죠. 그래가지고 이 약간 도움을 받는 사이트가 있어요. 무슨 얘기냐면은 여기서 파는 물건을 여기로 보내요. 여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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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보내면은, 색깔이 이렇게 보내면은 여기서 여기서는 대한민국으로 보내주는 업무를 하는 거예요. 이런 데를 배송 대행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런 업무를 하는 거죠. 배송을 대행해준다. 한국으로 보내는 배송을 대행해준다. 이런 사이트가 있어요. 이런 회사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저는 우선 비엔에이치 포토라는 사이트에서 구매를 했어요. 이 사이트에서 아이패드를, 아이패드를 주문을 해가지고 제가 말한 아까 이 배송 대행지로 보냅니다. 그러면 이 배송 대행지에서 한국으로 보내달라고 요청을 하는 거예요. 대신에 여기는 좀 수수료를 먹겠죠? 그게 한 배송비가 제 거 기준으로 한 만 원 정도? 만 원 금방 나왔던 것 같습니다. 만 원 정도면은 충분히 한국으로 받을 수 있고요. 어차피 근데 여기서 구매하는 아이패드 가격이 워낙 저렴하게, 국내보다 워낙 저렴하기 때문에 뭐 만 원 정도를 써서 받는다고 해도 큰 이익이거든요. 그래서 직구를 하는 건데, 일단 이러한 루트는 그렇고요. 두 번째, 제가 알림 사이트를 하나 소개해 드릴 건데, 이 알림 사이트는 뭐냐면은 제가 두 가지를 알려드릴 건데, 하나는 슬릭딜이라는 사이트예요. 이렇게 물-, 보시면은 이 슬릭딜스 점 넷이라고 제가 이거는 링크를 걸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여기 안에 보시면은 그러니까 원래 제품보다 할인해서 파는 물건들을 알림을 알려주는 사이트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쭉 보시면은 원래 뭐 삼십 불이었는데 십팔 불로 지금 세일하고 있다. 또 이런 물건들은 십이 불인데 팔 불로 세일 중이다. 이런 식으로 모니터는 원래 사백 불인데 삼백 불로 세일 중이다. 이런 식으로 다양한 제품들을 할인가를 모아서 알려주는 거죠. 어떤 사이트든 관계없이 이렇게 커뮤니티가 형성이 돼서 이렇게 싸게 할인되는 제품들을 모아주는 사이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서 보시면은 제품들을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는 기회가 많아요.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은 사람들이 좋아요를 많이 누르거든요. 이런 제품들은 확실히 많이 싸다. 근데 이게 올라왔지만은 좋아요가 많이 안 눌린 경우도 있어요. 이런 경우에는 사람들이 많이 싸게 생각하지 않는 거죠. 이런 거는 잘 보시고 판단을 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는 국내 사이트인데 뽐뿌라는 사이트거든요. 그 중에 뽐뿌에서 해외 뽐뿌를 들어오시면은 이 사이트를 보실 수가 있는데, 여기 보시면은 다양한 제품들을 해외에서 많이 싸게 판매 중이다라는 것을 사람들이 이제 올려주시는 거거든요. 이걸 참고해서 물건을 구매를 하시면 돼요. 마찬가지로 그렇지만 어쨌든 해외에 있는 사이트에서 할인을 하는 것을 알려주는 것이기 때문에 직구를 하는 건 마찬가지입니다. 그 다음 이제 해외 직구를 하려면 준비물이 필요하겠죠. 크게 세 가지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개인 통관번호, 두 번째 배송 대행지 가입. 아까 이거는 첫 번째 개념에서 배송 대행지라는 개념을 설명드렸습니다. 세 번째는 구입할 홈페이지 가입. 이렇게 세 가지가 준비가 되면은 저희는 가입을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우선은 네이버에 들어오셔서 개인 통관 고유부호라고 검색을 하시면 관세청 개인 통관 고유부호라고 뜨죠. 이거를 누르시면은 이제 개인 통관 고유부호를 발급받으실 수가 있어요. 이게 뭐냐면은, 그러니까 해외에서 물건을 들여올 때 내 개인 정보를 이 부호 안에 담겨 있는 거죠. 이 부호 안에 내 개인 정보가 담겨 있어서 여러 가지 정보를 기입할 필요 없이 이 부호 하나면은 설명이 되는 거죠. 이런 걸 어떻게 보면 부호라고 정해서 약속을 하는 것인데, 이게 있어야만 해외에서 물건을 받아서 쓰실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관세청에서 하는 거기 때문에 믿고 발급을 하셔도 되고요. 발급 받으시는 방법은 뭐 휴대폰 인증, 공인인증서 인증 두 가지가 있는데 휴대폰이 좀 편하겠죠. 이름, 주민번호 쓰시고 확인을 누르시면 되는데, 여기 보시면은 여기 신청 매뉴얼을 누르시면은 여기서 신청하는 방법을 보실 수가 있어요. 여기 첫 번째로 이걸 넣으란 얘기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개인 통과 시, 신규 발급 버튼을 누르시면은 이렇게 휴대폰 인증을 하시고 이 발급 신청을 하시면은, 여긴 한글 사이트이기 때문에 뭐 이름, 주소, 전화번호, 휴대전화, 그 다음에 뭐 열람 동의 이런 거 해주시면은 마지막으로 발급이 완료되겠죠. 개인 통관 고유부호 자동 발급. 이렇게 하면 첫 번째, 첫 번째 준비물은 끝이 나네요. 어렵지 않게 하실 수 있고요. 두 번째는 이 초록창에 고배송이라고 하시면은 배송 대행 서비스 홈페이지를 보실 수가 있어요. 뭐 배송 대행 서비스 해주는 데는 굉장히 많은 업체가 있지만은 우선은 제가 아이패드 살 때는 이 고배송이라는 배송 대행지를 이용을 했는데 괜찮은 것 같아서 우선은 여기를 알려드리면은 회원가입을 이 끝에 버튼 보이시죠? 회원가입을 누르시면은 여기 뭐 한글 사이트이기 때문에 어렵지 않게 이메일, 비밀번호, 이름 영문으로 써주시고 그 다음에 한글로도 써주시고 휴대폰 인증을 해주시면은 회원가입이 됩니다. 여기까지 하면 고배송 준비 끝. 이 로그인을 하시고 이제 미국 델라웨어 주소 자세히 보기 하시면은 내가 이 주소로 이 주소로 아이패드를 보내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미국에 있는 배송대행지로 이 주소로 가게끔 돼 있거든요. 그럼 여기 지금 내 사서함 번호라고 돼 있는데 회원 가입을 하면은 회원마다 이 내 사서함 번호가 틀려요. 그래서 이 고배송이라는 배송대행지에서 아, 어떤 회원님이 이 물건을 보냈구나 라는 것을 여기 내 사서함 번호로 알 수 있는 거죠. 로그인 하시면 이게 생깁니다. 세 번째는 저는 이제 여기서 구매를 했거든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여기서 구매를 했는데 이 사이트도 가입을 하셔야 돼요. 근데 여기는 이제 본격적으로 영어지 않습니까? 여기서는 약간 제가 추천드리, 영어에 좀 울렁증이 있으신 분들은 크롬에 가셔가지고 여기다가 복사 링크를 붙여 넣으시면은 이 크롬은 자동 번역 기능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번역을 누르시면은 이 모든 영어가 한글로 바뀌죠. 지금 바뀌었죠. 이게 약간 이게 조금 약간의 번역의 오류는 있을 수 있지만은 그래도 한글로 돼 있기 때문에 약간은 영어 울렁증을 극복하실 수가 있다. 한글 기준으로 해서 이 로그인 하십시오 여기를 눌러 보시면은 계정 만들기가 있지 않습니까? 계정 만들기를 눌러주고 이름, 성 영어로 쓰셔야 돼요. 영어로 영어로 이름, 성, 이메일, 암호를 한 다음에 뭐 알림이는 꺼주셔도 되고요. 이렇게 하면은 가입이 끝납니다. 그럼 준비물 세 가지가 다 됐죠. 이제 여기서 구매하는 방법은 아이패드, 저희는 시, 어 여기 딱 떴다. 저기 떴네요. 이거를 딱 누르시면은 아이패드 십이 점 구 인치 아이패드 프로, 지금 이게 한글로 번역이 돼서 약간은 조금 그런데 번역을 일단 그냥 볼게요. 이천십칠 년 중반 오백십이 기가 와이파이 플러스 cellular 버전 스페이스 그레이, 한국 배송 불가 뜨죠. 한국의 배송 불가. 이래서 미국으로 보내야 되는 거거든요. 지금 현재 팔백구십구 달러입니다. 정가는 백이십칠 점 구 달러인데 지금 팔백구십구 달러에 구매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초록창에서 환율 계산기라고 치시면 환율을 계산을 해줘요. 여기서 아까 팔백구십구였는데 그러면 지금 기준으로 백일만 천 원 정도, 백일만 원 정도 나오죠. 이렇게 금액을 확인할 수 있고, 그리고 이백 달러 이상의 제품을 사는 경우에는 관세를 내셔야 돼요. 그래서 관세 계산기 여기 연관 검색어가 있는데 관세 계산기라고 검색을 하시면은 물품 가격은 팔백구십구이고 대분류에서 컴퓨터 가전을 누르시고 소분류에서 지금 아이패드가 없기 때문에 스마트폰을 누르시면 무게는 한 일 점 오 정도 되거든요. 검색을 하시면은 십만 오천 원, 십만 오천 원을 추가적으로 납부를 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물품 가격 팔백구십구, 아니다, 팔백구십구인데 백일만 원이었죠. 백일만 원. 그리고 관세 해가지고 십만 오천 원. 관세가 십만 오천 원 정도 하면은 총 금액이 백십일만 오천 원 정도에 구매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정도라고 하면은 우선은 아이패드 프로 십이 점 구 이 세대 오백십이 검색을 딱 하시면은 현재 대한민국에서 구매할 수 있는 금액은 뭐 우선은 최저가라고 검색을 하시면은 이게 와이파이 기준으로 최저가인 것 같네요. 애플 프로 십이 점 구 인치 이 세대 오백십이 와이파이 기준 백사십삼만 원입니다. 이 백사십삼만 원 정도에 구매를 하실 수가 있고, 뭐 배송비는 모르겠는데 어쨌든 이 정도 백사십삼만 원이고, 엘티이 버전이 아니지 않습니까? 지금 엘티이 버전을 하면 적어도 여기다 십만 원은 더 추가를 해야 되거든요. 백오십삼만 원이에요. 한 백오십오만 원이라고 기준을 잡으면은 지금 보시다시피 관세까지 다 해서 낸다고 해도 백십일만 원이지 않습니까? 그럼 백오십 한 오만 원이니까 계산하면 한 사십 얼마 정도? 사십만 원 초반 정도를 더 싸게 구매를 하실 수가 있는 거죠. 지금 현재 기준으로 한 사십만 원 이상 저렴하게 구매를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이것을 괜찮은 구매라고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이오육도 구매를 할 수가 있는데 이오육으로 눌러보면은 칠구구, 백 불 정도 싸지네요. 이오육 cellular니까 굉장히 싸게 구매를 하실 수 있다고 보고요. 저는 오일이를 샀기 때문에 일단 오일이 기준으로 설명을 드리면, 오일이 기준으로 해서 이 장바구니에 담기 해서 어, 여기 보시면은 이제 장바구니에 담을 수 있는데 여기 애플케어 플러스 백이십구 달러가 있지 않습니까? 이게 뭐냐면은 애플 제품에 대한 보험이에요. 원래 아 이게 좀 여기까지 설명하면 좀 오래 걸리긴 한데 간단하게 제가 설명드리면은 이게 애플 보험인데, 원래 애플 제품들이 아이폰이든 아이패드든 일 년간 고객 부주의로 인한 파손이나 침수 이런 게 없을 시에 그냥 갑자기 뭐 핸드폰이 꺼지거나 안 될 때는 리퍼를 해주지 않습니까? 아이패드도 마찬가지예요. 근데 이, 이 보험을 들면은 총 기간이 이 년으로 늘어나고 내가 침수든 파손이든 부셔졌을 때도 두 번에 한해서는 리퍼를 해줘요. 그 리퍼 비용이 한 십만 원 정도면은 국내에서도 리퍼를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가입을 추천드리는데, 만약에 이걸 안 들고 내가 파손을 했다, 파손을 해가지고 떨어뜨려서 액정이 깨졌다, 그러면은 일 년 내라도 보증이 안 되죠. 그러면 수리비가 보시면은 아이패드 십이 점 구형 이 세대의 수리비가 보증 제외돼가지고 칠십육만 칠천 원이 나와요. 그러니까 이게 만약에 깨지거나 침수되거나 뭐 그런 경우에는 칠십육만 칠천 원을 내고 수리를 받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보험을 지금 한 십, 백삼십 달러니까 한 십오만 원, 십육만 원 정도 될 거고, 수리 받을 때 한 십만 원 정도를 낸다고 알고 있는데, 그 정도 낸다고 하면 한 이십만 원 수리를 받을 수 있고, 또 다음 두 번 깨졌다 그러면 또 십만 원만 내고 리퍼를 받으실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좀 안심이 된다 이 얘기죠. 그래서 이걸 추천을 드리는데, 이게 현재 한국에서 가입이 막혔습니다. 이게 한국에서 가입이 안 되고 미국, 일본, 미국이나 일본 등에서 가입을 해야 되는데 그 가입 방법도 쉽지가 않아요 지금. 그래서 차라리 여기서 가입하시면 복잡하게 가입 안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이거를 체크를 해서 장바구니 보기 이렇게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러면 이게 들어오시면은 지금 현재는 제가 로그인을 안 했는데 이게 지금 shipping 제한이라고 해서 지금 한국으로 배송이 안 된다 그 얘기예요. 그래서 Edit My Cart를 누르시면은 좀 수정을 하겠다 이 얘기인데, 로그인을 하시고 My Info를 들어오시면은 여기 보이시죠? Billing and Shipping. 여기서 이 new address를 추가하겠다, 이 버튼을 딱 누르시고, 아까 고배송에서 저희가 배송 대행지 주소를 받지 않았습니까? 이름, 그다음에 성, 이거 회사 name은 필요 없고요. 그 다음에 address 원, address 투, zip code, city, 주, 폰 번호 이렇게 입력을 해주시고 추가를 눌러주시면은 주소지가 추가가 되는 거예요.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델라웨어, D, 델라웨어를 하시고, 여기 보시면 로그인 하시면 내 사선번호 생긴다고 했죠. 그러면 이거를 그냥 복사하기 누르시고 여기 와서 그대로 붙여넣기 하시고, address 투에도 내 사선번호 생기시면 복사해서 붙여넣기 하시고, city는 뉴캐슬이죠. 복사해서 붙여넣기 하시고, 그 다음에 zip code, zip code 복사하셔서 zip code에다가 붙여넣기 하시고, 이러면 다 됐죠. 전화번호도 복사하셔서 여기서 붙여넣기를, 붙여넣기가 안 되네요. 그러면은 팔팔공에 칠사구삼, 이공일 팔팔공에 뭐라고 했지? 칠사구삼, 칠사구삼 이렇게 해주시면은 이름을 자기 써주시고 회사는 필요 없고 add address 딱 눌러주시면은 새로운 주소지가 추가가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My Cart를 눌러보시면은 또 아이패드를 South Korea가 아니라 유에스에이로 변경을, United States, 미국으로 변경을 해주시고, 아까 zip code 일구칠이공이거든요. 음, 이렇게 해주시고, 그럼 tax free가 돼요. 여기가 전자제품에 세금이 없기 때문에 델라웨어로 많이 보내거든요. 이렇게 보내시고 애플케어를 추가해서 최종적으로 이제 begin checkout을 눌러주시면은 아까 내가 입력한 주소가 여기 뜰 거예요. 고배송, 배송 대행지로 보내는 주소가 뜨고, 보이시죠? 지금 이거 뭐 이거는 영, 영 빵빵 뜨기 때문에 이거는 필름이고, 그 다음에 이거 아이패드 이렇게 해서 배달은 그냥 무료로 해주시면 되고, one day는 비싸죠. 하루 만에 배송을 보내주겠다. 근데 이게 좀 비싸니까 이게 느리지 않기 때문에 이걸로 free로 Continue to Payment 눌러주시면은 여기서 이제 카드 번호를 넣으라고 나와요. 카드 번호, 본인의 카드 번호, 그 다음에 이거 유효기간 몇 월 몇 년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거 씨아이디가 뭐냐면은 본인 카드 뒷면에 있는 세 자리 혹은 네 자리 이거를 넣어주시면은 여긴 똑같죠. 그리고 다 넣은 다음에 이제 Review Your Order를 눌러주시고 다 끝났습니다. 그러면 Place Order를 눌러주시면은 주문이 완료가 됩니다. 고배송으로 아이패드가 갈 거예요. 이제 여기 알려줘야 되거든요. 이 고배송에다가 내가 어떤 물건을 보낼 것이다, 그거를 내 한국 주소로 보내라 라고 여기다가 신청서를 써야 되는데, 우선 여기까지. <laughs> 뿅! 힘들어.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고배송에서 new 신청서를 눌러가지고 저희가 이제 배송 대행지에 아이패드가 올 것이다, 내 아이패드가 올 것이다, 이 아이패드를 보내달라 라고 신청을 해야 돼요. 그럼 보시면 일단 이벤트는 해당 사항 없으면 해주시면 되고, 쭉 내리시면은 검수 유형은 뭐 검수를 하셔도 되고 비검수를 하셔도 되는데, 이게 보통 검수하는 거는 뭐 안심 보험 적용도 되고 뭐 파손 위험이 높으면은 이렇게 해도 된다 뭐 이런 얘기인데, 이게 저는 새 거이기 때문에 보통 검수는 이제 중고를 살 때 너무 뭐 폐급이 오지 않나 이런 것 때문에 많이 하시는데, 저는 새 거이기 때문에 바로 비검수를 했습니다. 비검수를 하셔도 큰 문제 없이 포장이 아주 잘 돼서 왔습니다. 제 개봉기 영상을 보시면은 그렇게 오기 때문에 큰 걱정 없이 저는 비검수를 했기 때문에 비검수를 하셔도 상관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물류센터는 저희가 델라웨어로 보내지 않았습니까? 델라웨어 눌러주시면 되고, 이제 주의사항을 쭉 읽어보시고 오케이 눌러주시면 되고, 이미지 등록은 굳이 안 하셔도 큰 문제 없습니다. 통관 형태는 저희가 이백 불이 넘지 않습니까? 이백 불이 넘기 때문에 일반 통관인데, 일반 통관 중에서는 이게 지금 목록이 없기 때문에 기타를 눌러주시면 되고요. 일반 통관의 경우 수수료 일 불 추가됩니다. 트래킹 번호는 지금 현재 당장 shipping이 된 게 아니기 때문에 대충 일, 이, 삼, 사, 오 넣어주시고, 나중에 shipping이 되면은 이 트래킹 번호를 여기다 입력을 꼭 해주셔야 됩니다. 상품명은 여기서 My Account에서 My Account 보이지 않습니까? 여기서 My Order를 누르시면은 내가 주문한 상품이 뜨죠. 요걸 그대로 복사하셔가지고 붙여 넣기를 하면 되는데, 여기서 오십 자 이하로 오십 자 이하로 하라고 했기 때문에 이게 넘어가더라고요. 그래서 한 요 정도까지만 쓰셔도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가로 해주시고, 아이패드 프로라는 말을 뭐 굳이 없어도 알아들으니까 이렇게만 쓰셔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수량은 일단 한 개고, 이게 여기서 팔구구에 구매를 하시게 되면은 팔구구로 입력을 하시면 되고, 만약에 애플케어를 같이 구매를 하시게 되면은 백이십구 달러를 추가해야 되지 않습니까? 약 천이십팔 달러 정도가 나올 것 같네요. 이렇게 입력을 해주시면 되고, 애플케어를 같이 하신 경우 이렇게 입력을 해주시면 되고, 쇼핑몰 판매처는 직접 입력을 눌러주신 다음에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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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비에이치 포토 비디오 닷 컴이라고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주문 번호는 아까 여기 비엔에이치 포토에 들어오시면은 이 짝에 보시면은 오더라고 이렇게 넘버라고 이렇게 있어요. 여기서 요 뒤에 숫자만 복사를 하셔가지고 여기다 그대로 붙여 넣으시면은 깔끔합니다. 현지 세금 없죠. 델라웨어니까 배송비 무료고 할인 없고 총 구매 금액 이 정도 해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저희가 보시면은 여기 이거 이게 있지 않습니까? 이게 사은품으로 하나 들어가는 건데, 이게 그 보호 필름을 하나 무료로 줘요. 그래서 저희가 여기 상품 추가를 하나 눌러주시고, 이미지는 필요 없고 똑같이 같이 구매를 하는 거기 때문에 통관 일반으로 일반 기타 해주시고, 상품명은 이렇게 입력을 해주시고, 수량 하나고 단가 최소 단가 일이지 않습니까? 일 달러 해주시면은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해서 이제 수취인 본인 이름 넣으시고, 개인 통관 고유번호 아까 발급받지 않았습니까? 저희가 시작 초반에 P로 시작하는 번호 이대로 입력을 해주시면 되고, 주소는 주소명은 이제 자, 자기가 이걸 나중에 또 입력할 때 알아들을 수 있도록 하는 거거든요. 우리 집 이런 식으로 명칭, 개인 명칭을 하나 생성을 해주시는 거고요. 본인 휴대폰 번호 일반 전화는 꼭 안 쓰셔도 되고요. 이거 붙은 것만 쓰시면 됩니다. 우편 번호 자기네 집 검색을 하셔가지고 주소 넣듯이 쇼핑몰 흔히 구매하듯이 구매하시면 되고, 저장, 저장을 눌러주시면은 게임이 끝이 납니다. 보셨나요? 잘 보셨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아, 그리고 애플케어 플러스를 같이 구매를 하시게 된 경우에는 관세도 팔백구십구 달러로 계산하시면 안 되고 천이십팔로 계산을 하셔야 되는데 약 한 플러스 한 만 삼천 원? 그 정도 더 나올 것 같습니다. 그래도 복잡하지 않게 잘 구매를 하실 수 있고, 그리고 신용카드를 만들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좀 편한 부분이 있어서 이 부분을 좀 추천을 드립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뿅!